아, 이걸 대체 어디에 둔 거지?
뭘 그렇게 찾아? 으이, 아이, 동물들 저녁밥은 준 거야? 으이, 어,
손전등이 없어졌어요. 여기 어디에 둔 것 같은데 통 안 보이네.
어, 아이, 어, 어,
오늘 밤에 태풍이 온다고 그랬거든요.
어, 아, 어딘가 있겠지. 비 오기 전에 할 일이나 끝내.
음?
이거 동물들하고 친해지는 게 생각만큼 쉽지가 않네. 좋은 방법이 없을까?
난 누가 조심 좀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않니, 치코?
그래, 누구야 도대체? 날 보고 좀 배워. 어이, 거기 코 큰 친구 밥을 엄청 먹었나 봐. 배가 아주 그냥. 어?
안 그래도 배고픈데. 넌 어디서 굴러들어온 녀석이야?
아, 아, 나도 반가웠어. 또 보자고, 코 큰 친구.
가만히 있으면 중간이라도 가지. 어, 어,
어, 화가 많이 난 것 같지? 여긴 다음에 다시 와야겠다.
음.
쟤랑 친구하기로 한 거야?
어, 어? 아, 그럼. 쟤는 코가 큰 소인데. 그래, 그래. 코 큰 소. 다음에 같이 놀기로 했어. 에? 저게 뭐지?
어?
아, 어? 어? 어?
안녕, 치코. 그건 뭐야?
안녕, 에드나.
낯설지는 않은데 뭔지 모르겠어. 이게 뭐지?
어, 나도 몰라. 어떻게 한 거야?
그러니까 내가 이걸 이렇게 콕! 어? 어? 빛이 사라졌어! 어? 어?
아미고, 뭘 하고 있나?
어? 아르만도, 내가 마법의 불을 찾은 것 같아. 이거야, 이거.
어, 어, 어.
이건 지니가 들고 다니던 거랑 비슷한데?
음, 아니, 이건 그런 하찮은 물건이 아니야.
올리, 너무 세게 쪼지 말라고. 그나저나 오늘 저녁밥은 왜 이렇게 늦는 거야? 빨리 좀 놨으면 좋겠는데.
분명히 신비한 힘을 지니고 있을 거라고.
어, 미안, 얘들아. 많이 배고팠지?
방금 봤어? 내 마법의 불이 코 큰 소의 소원을 이뤄줬어!
아미고, 내 생각엔 말이지, 그저 저녁밥 먹을 시간인 것 같은.
아니야, 아르만도. 저녁밥 시간은 훨씬 지났다고.
응?
치코 말대로 이건 진짜 마법일지도 몰라.
그래, 에드나. 이건 마법의 불이 확실해. 그리고 이걸 다룰 수 있는 건 오직 나뿐이지. <laughs>
어, 바람이 점점 심해져, 치코.
음, 큰 비가 올 것 같은데.
걱정하지 마. 마법의 불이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안내할 거야.
에드나, 큰 비가 올 것 같은데 어딜 가는 거야?
안녕, 제드. 치코가 발견한 마법의 불이 우릴 안전한 곳으로 데려다 줄 거래. 같이 가자.
마법의 불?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난 그냥 비를 피할 곳이나 있으면 좋겠는데.
치코, 제드의 소원도 이루어질까?
당연하지.
어... 음. 어! 이럴 수가! 진짜 마법의 불인가 봐. 기다려, 에드나! 같이 가자고!
어...
아, 큰 비가 올 것 같은데.
아, 안 되겠다. 토리랑 치코를 찾아봐야겠어.
어, 어. 치코, 여긴 아무것도 없는데.
마법의 불이 여기서 꺼졌어. 그건 여기가 가장 안전한 곳이라는 거지.
하지만 아미고, 여기선 비를 피할 수가 없다네.
마법의 불을 믿어봐.
음, 미안하네, 아미고. 난 집으로 돌아가겠어. 음. 행운이 함께하길.
음.
마법의 불한테 비바람을 멈추라고 해봐.
좋아. 마법의 불, 비바람을 멈춰! 마법의 불, 비바람을 멈춰줘!
너희들 여기서 뭐 하고 있는 거야? 빨리 피해야 한다고!
괜찮아. 마법의 불이 이걸 멈춰줄 거야.
무슨 소리라는 거야?
이봐, 마법의 불, 비바람을 당장 멈추라고!
안 되겠어, 호키.
어?
멈춰! 멈추라고!
내 마법의 불! <laughs>
아, 어머, 내 손전등이잖아. 이게 왜 여기 있지? 아, 참, 번개에 맞았나 보네. 음. 자.
휴, 끔찍한 밤이었어.
조금만 더 했으면 마법의 불이 비바람을 멈췄을 텐데 참을성 없기는.
뭐라고?
어? 어? 얘들아, 이거 봐. 행운의 네잎클로버야. 오늘 나한테 행운이 찾아올 건가 봐. 너희들 것도 찾아봐 줄게. <laughs>